국민의힘의 한동훈 전 대표가 최근 국회 시위에 참여하며 공개 활동을 늘리고 있습니다. 시위에서 한 전 대표는 계엄 사과를 재차하며 당내 갈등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보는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동훈 전 대표는 구일 군인재해보상법 개정 촉구 시위에 동참하며 계엄을 예방하지 못한 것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이와 함께 당무감사위원회의 조사 결과가 나오며 당내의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당무감사위는 한 전 대표 가족이 당원게시판 논란에 연관되어 있을 가능성에 대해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세 명의 가족과 동일한 이름을 사용하는 당원이 확인되었으며 휴대폰 번호 끝 네 자리도 일치한다고 밝혔습니다. 한동훈 전 대표의 이러한 활동은 강성 당원들을 의식한 것이며 장동혁 대표와의 대비를 보여줍니다. 당내 갈등이 심화되면서 한 전 대표의 행보가 앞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또한 친한동훈계 의원들은 당원 정보 유출에 대한 강력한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우재준 의원은 무단 유출은 범죄라고 경고하며 당원 정보를 보호해야 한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